다들 실비보험은 다 가입하고 계시죠? 근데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입을 해놓고요, 사용법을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5분 만에 완벽하고 가장 쉽게 사용법과 어떤 게 보상되고 어떤 게 보상 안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병원 치료 이후에요, 영수증을 보면요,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환자가 부담하는 급여와 비급여로 구분이 되고요, 이 급여와 비급여를 더한 게 실제로 우리가 병원에 지출하는 병원비인 겁니다. 바로 이 부분이 의료실비 한도 내에서요, 자기부담금을 공제한 뒤에 지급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우리가 착한 실비라고 하죠. 최근 상품 기준으로는요, 옆에 나오는 표와 같이 이렇게 가입이 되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요, 만약 입원을 해서 병원비가 급여 부분이 1,000만 원, 그리고 비급여 부분이 2천만 원 나왔다고 가정하면요, 우리가 실제로 병원에는 3천만 원을 내야 되죠. 근데 이 자기부담금 부분을 빼면요, 급여의 90%, 비급여의 80%이기 때문에 2,500만 원밖에 지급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실비보험에서는요, 연간 자기부담금이 200만 원이 최대입니다. 그래서 총 의료비가 3천만 원 냈으면 그 200만 원만 공제하고 2,800만 원이 지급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연간 자기부담금 200만 원이 이하일 경우에는 이 금액이 전부 다 공제가 되겠죠. 그리고 외래 의료비 부분을 보면요, 의원급은 10,000원, 병원급은 2만 원, 종합병원은 2만 원 또는 급여의 10%나 비급여의 20% 중 큰 금액을 공제하고 이거를 하루에 25만 원 한도 내에서 연간 180회까지 보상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보면요, 우리가 비급여로 MRI를 촬영했다 라고 하면은 이 한도가 모자라서 자기부담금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입원해서 MRI를 촬영하면은 이 한도는 충분하겠죠. 그리고 약값을 보면요, 5만 원 한도로 8,000원만 공제하고 연간 180회까지 보상이 가능하고요. 약값은요, 처방전이 있는 경우에만 지급되기 때문에 그 점 꼭 유의하시면 됩니다. 제가요, 지금까지 말한 부분이 현재 상품에서 나오는 착한 실비 부분이고요. 그 다음이 비급여 도수치료, 비급여 MRI, 비급여 주사, 이거를 따로 분리해서요, 따로 특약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비급여 도수치료 안 받겠다, 비급여 주사 안 맞겠다, 비급여 MRI 촬영 안 하겠다라고 하면 이거 특약은 가입 안 하면 되고요. 그래도 혹시 모르겠다라고 하면 특약으로 별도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지금 상품 구성하고 한도, 자기부담금 거기까지는 알아봤고요. 그 다음 알려드려야 할 부분이 갱신하고 재가입 부분인데요. 갱신이란 말이 뭐냐면 1년마다 보험료를 올리겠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재가입이라는 건요, 현재 우리가 가입할 때 약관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약관의 유효기간이 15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나오는 착한 실비 같은 경우에는 1년마다 갱신이 되고요. 그리고 15년 뒤에는 재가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이걸 가입하면요, 매년 보험료를 올릴 수 있고, 그리고 15년 뒤에는 현재 약관을 쓰지 않겠다. 그래서 그때 나오는 상품, 거기에 대해서 다시 가입을 해라, 이 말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실비 부분에서요, 가장 중요한 지급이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대략적으로 크게 알려드리면요, 첫 번째, 간병비, 예방접종, 의약 외품은 보상 안 됩니다. 두 번째, 건강검진을 목적으로 한 비용은 보상되지 않습니다. 단 우리가 건강검진 이후에 건강검진하면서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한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서 용종이 있어서 용종을 제거한다든지, 아니면은 폐에 이상이 있는 것 같아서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CT를 다시 촬영해보자라고 의사가 권유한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그 추가적인 비용은 의료실비에서 보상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물론 이것도 건강검진이 통원이기 때문에 통원 의료비 한도 내에서 보상이 되겠죠. 세 번째, 미용 목적, 성형 목적의 치료비는 보상이 안 됩니다. 단 이것도요, 예를 들어서요, 안검하수, 안검내반, 통증이 있는 사마귀 이런 것들은 치료가 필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는 성형수술이고 쌍꺼풀 수술이고 하더라도 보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네 번째, 치과치료, 한방치료, 항문 관련 질환, 이거는 기본적으로 보상 안 되지만요, 영수증에 봤을 때요, 비급여 말고 급여 부분은 보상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임신, 출산, 비만, 요실금 관련 치료비는 기본적으로 전부 다 보상이 되지 않습니다. 단 이게 생명보험에서요, 입원, 수술, 특약이 붙은 경우 있죠. 이 부분은 약관에 따라서 보상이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잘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 지금 말한 것들이요, 이 실비보험에서 공통적으로 보상이 안 되는 부분들이고요. 지금부터는 중요한 실비보험에서 우리가 놓칠 수 있는 부분, 그 유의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헷갈리는 게요, 해외에서 다쳤다 하더라도요, 해외에서 질병이 발생했다 하더라도요, 우리나라 병원에서 치료한 거는 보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실비보험에서 보험금을 청구하려고 일부러 돈 주고 진단서를 발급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10만 원 이내의 소액 의료비 같은 경우에는 세부 내역서나 질병 코드가 적힌 처방전만으로도 청구가 가능하니까 그 점 알아놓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 비급여 부분인데요. 기본적으로 실비에서는요, 비급여도 보상이 됩니다. 비급여라고 보상 안 된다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 비급여 부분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 제가 엄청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보상되는 비급여가 있고 안 되는 비급여가 있다고. 이 안 되는 비급여는 치료받을 필요 없다. 그래서 안 보신 분들은 그 영상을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실비보험은요, 가입한 시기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설명드린 거는 현재 나오는 실비보험에 대해 설명을 드린 거고요. 그 차이점에 대해서는 시기를 한번 잘 따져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애들 많죠. 애들이 있을 때 응급실 자주 이용하잖아요. 그리고 집 근처에 대학병원 있으면 대학병원 응급실도 자주 가고요. 이 응급실 비용에 대해서는 실비보험 부분에서 제가 따로 영상으로 한번 제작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다음번 영상에서 제가 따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만 해도 실비 이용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 없을 겁니다. 병원 치료 받았다면요, 꼭 실비보험 챙겨서 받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